민교야 솔랭이 원래 그런데 가끔 안 하면 안되는 원래 그래.
그러니까 다음 주 중계 때까지 다이아 못 찍으면 중계 이제 안함. 다이아 찍을 때까지. 결심했음, 진짜. 결심했음. 간절함을 얻기 위해 그냥 결심했다.
도랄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마이도 벌렌데 bottom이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
예, 감사합니다.
진짜 씨, 진짜.
민교 그 정도면 원래 카메라 수준.
나 지금 무엇보다 너무 간절해.
10개 감사합니다.
나 솔직히 간절하지 않지 않아.
고광준
존나 간절해. 나 진짜 68점이었는데 내가 근데 세 판 이기면 승격전인데 근데 내가 한숨도 못 자갖고 아 이거 진짜 뜨뜨랑 하면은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인트로 아티스트가 딱 보이는 겁니다. 아 씨발 너 들어와라.
손이 쉬지 않고 있어. 손이 쉬지 않고 있어. 손이 쉬지 않고 있어.
야 잡아. 야 얘 때려. 얘도 죽여 그냥. 죽여 죽여 죽여.
손이 쉬지 않고 있어.
내가 끌어들였어. 죽여. 소리 쉬지마 쉬지마.
손이 쉬지 않고 있어.
큐풀. 나이스 됐어.
손이 쉬지 않고 있어.
빨리 빼야. 빨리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오씨 나이스.
난 쉬지 않아. 난 쉬지 않아.
깔끔하다 깔끔해. 드디어 얻었다 야. 아. 부쉈다 부쉈어. 유튜브. 뭐야? 야! 야 뭐야? 뭐야 아닌가? 오 이런 게 돼? 오 신기하다. 야 나랑 계약한 줄 알았어. 기사님 저 이거 막판하고 내일 또 하겠습니다. 입금은 실장님 그분께 확인 바랍니다. 누가 기사임? 저 새끼 혼자 뭐라는 거냐? 뭐야 무리한 다이브는 하지마 친구들 제발. 가만히 안 터지는 게 중요해. 천천히. 아니 세나야. 아니 거기 카서스 있는 거 봤잖아. 너 왜? 너 무슨 일이야 그게? 아니 봐놓고서 아 씨발 주유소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실화냐? 아니 씨 꺼져. 아니 소라카 저 새끼 힐해주고 가네 계속. 아 나 족같네 진짜. 망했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 이 새끼야. 궁 교환했고요. 잡았고요. 아 Q딜 들어갔으면 잡았는데. 아 씨발. 아니 이거 Q딜 들어가면 잡았는데. 아 족같다 진짜. 근데 괜찮아 괜찮아. 정글 킬 먹었고 bottom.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소라카만 아니면 넌 뒤졌어 이 새끼야.
악섬오빠 눈밑들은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죽여. 그래, 나이스. 이거지. 나도 다른 라인이 좀 이렇게 와. 좋아. 든든하다 가레나.
더블 킬.
니은 이 별풍선 10개 감사.
나이스.
릴렉스에 너는 감정 없는 로봇이다.
한 칸 뗐자.
너는
야, 이건 줄 건 줘, 줄 건 줘야 돼. 우리 아래쪽 이득 봤어.
성호 밑줄님 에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줄 건 줘, 줄 건 줘. 저요? 가렌님 노궁이시잖아요. 진짜 둘이 어떻게 이길 거? 둘이 해도 전령 못 막지 않나? 진짜 좋게 말해줬다 새끼야. 뭐 전령을 어떻게 막아. 우리 bottom에서 일 내고 있는데 이 새끼 뭐라는 거냐?
슈리바의 유산은 구속할 것이다.
나이스 콜라보레이션 좋아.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은데 이러면? Top 좀 한번 가는 중. 일 내줄게 이거.
악성 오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곧 젠지 경기 하시는데 솔랭하고 계셔도 되나요?
괜찮아요. 가렌은 안 죽지? 그렇지. 그러면서 여기서 괴물 등장.
크릴님 에드벌룬 100개 감사합니다.
근데 얘 궁 있지 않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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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어? 어? Sorry sorry sorry. 아이 가렌 미안. 아니 실수 한번 했음. 쏘리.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궁을 나 궁 예측해가지고 뒤에다 써버렸네. 아 이거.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하.
미드 가서 힐 두 번 넣어줬는데 월 지리게 떴네.
야, 야, 다 잡아. 그렇지. 살려다오. 나이사. 잠깐만. 아, 좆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죽었어.
학살 중입니다.
50 그거 맞아? 그걸 간다고? 미친 새끼 아님?
였습니다.
이러면 50도 죽는데? 근데 칼리스타 뭐야 말해서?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칼리스타 왔으면 이겼겠는데? 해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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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니 오공아.
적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역사의 주역이다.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죽네. 근데 아, 아깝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제약골드 먹었고. 아니 가렌 왜 템 빨아 씨발. 아 뭐야 이 개새끼. 가렌 형 할만해요. 전적보셈 난 안 참아? 아, 이 개새끼 뭐야 이거 전적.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 같은 광휘의 검 3개 뭐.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족같네. 아 족같다 진짜. 이렇게 져야 되나. 아 씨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이거 이길 수 있는 판인데 진짜. 아 씨발. 아 나 진짜.
민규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씨발. 봉불주 스웨인. 아! 아 긴장하지마, 긴장하지마. 아 씨발. 아, 긴장하지마. 근데 상대도 CS 쓰레기야. E 맞춰놓고 평평 Q
태민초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질이다 민교야.
여기까지. Q 한 대만 더. 됐어, mid 끝났어. 뭐야 너 뭐해 오공아.
블러.
오공아 도리도리 뭐하니 너? Bottom 솔킬 실화냐?
처치했습니다.
빠데고!
아군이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내가 해. 스웨인 플래시가 스웨인이 봉풀주인데 딱 보니까 우통을 들었죠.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죽겠는데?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더블 kill 개오반데? 노플이야 때려봐. 아 근데 내 CS. 아 이거 잡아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얘도 갈 수 있니? 안되겠다. 살기만 하면 돼. 살긴 해. 그래서 빠지면 돼. 다이애 나왔는데? 너 그거 맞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다이애 나왔는데. 와봐.
아직 시간이 있어.
아, 하지 말걸, 씨발. 아니, 소나. 아, 근데 소나 이제 올라오는 거 좀만 기다리지. 아, 그러니까.
야. 하커 9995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보니까 너도 별로 안 간절하다.
아, 진짜 짜증나 뒤지겠네. 아, 근데 나 이거 점화 없는데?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좋아! 50 나쁘지 않았어. Nice try.
칠성제로님 별풍선 10개.
OPTV 321님 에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어? 씨발, 솔전력 뭐야, 트린다미오. 이 새끼 선 넘었다. 야, 선 넘는다. 죽이자. 어? 아, 이를 못 맞췄어. 아, 그냥 천천히 쓸. 나이스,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귀찮게 하네. 제발. 아, 진짜 제발. 이지야, 넌 살아야 돼.
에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죽일 놈은 버리고 너는 살아야 돼, 이지야. 아, 얘도 죽겠다. 어? 평큐. 아, 까비.
더블 킬.
아, bottom이 이게 같이 죽으면 안 되는데.
가라호수님 별풍선.
제압되었습니다.
아, 한 방에 안 죽어. 씨발. 아, 아, 이게 한 방에 안 죽네.
당했습니다.
아, 다행 코어 떴다. 아, 이게 풀캐 안 죽어.
백종원 콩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씨발. 아, 이길 수 있음.
민교야
멘탈 잡아보삼. 아, 얘 끌리겠다. 야, 그걸 너 미친놈 아니야 이거. 너 끌리면 뒤져. 어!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아니, 이 새끼 개또라이네? 아니, 괜히 내공 빠지네. 아, 궁 2 했는데. 아, 씨발.
10개 감사합니다. 김승격전 막판
아니, 이거 궁 2 했는데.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이거 잘라야 된다. 파워코드.
스스랑 같이 가려고 그러는 거지.
아, 근데 점화 박아, 점화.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름다워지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스즈는 오늘
점멸 쓰겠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 씨발, 진짜. 잡았다.
아, 이거. 어? 트린다며 선 넘는데? 살 수 있지? 다이애나 있다. 안돼, 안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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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야 돼, 안돼. 아니. 아니. 아, 씨발, 안돼! 다리우스! 왜 들어갔어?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진짜.
강매동서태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집 별풍선가 언제 오나요?
아, 존나 세네, 씨발놈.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탈진.
탭탭태하면 몇 점 각임?
잡아야 돼, 잘라야 돼. 700원이야. 잘라야 돼, 제발. 잡아줘! 나이스! 나이스! 1,000원 됐어. 어? 둘이 되지 않나? 어, 근데 다 쪼인다. 어떡하지? 망했는데? 한 명이라도 못 사나? 잘못 눌러서 전령 풀었네, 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용은 줘야겠다. 소나 이미 떨어졌다고. 아, 진짜로?
적을 처치.
아, 뭐야. 아, 이거 마우스 잘못 돌아갔어. 나이스. 트린다미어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안되겠다. 카이사도 왔다. 바론에선 한 사발이 해야 되는데. 아, 먹혔다. 아, 끊겼어. 아, 끊겼어, 씨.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원래 Q에 노틸이 한 방에 죽었어야 되는데 쉴드가 꽤 오래 가네. 어! 어! 선 넘었는데? 선 넘었는데? 어, 나이스! 올레리오?
금포시 3본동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온플릭 담 대회 생각하면서 편히 했다. 너도 담 승격전 생각하자 민교야.
캐리인 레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민규야 다이아 승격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잘라주고. 나쁘지 않은데? 이거 용 끊으면 진짜 나쁘지 않아.
테리일님 에드벌룬 15개 감사합니다.
자, 한번 해볼까?
방구석에서 짱이다 좋아하겠네.
잡았다! 나이스! 오, 진짜 씨발 이거! 미드 잡아주면? 오, 씨! 안녕하세요. No flash 아님? 플 있으시네. 근데 뒤지셨네. 안녕히 가세요.
중입니다.
아니, 진짜 이겼는데, 진짜로? 역전했다, 이거 진짜. 뭉쳐서 한타 하면 이길 듯? 아, 진짜 이기겠다. 잠깐만. 와봐. 버틸만해. 아, 새끼야!
적을
아! 깜짝 놀랐다. 크레센도 빗나가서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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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진짜 다 왔어. 카이사만 한번 잡으면 되거든? 용해야 돼, 용. 어, 야, 다이애나.
개소리 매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상대 브라움 그 잘 눌러보게 하는데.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용 가요, 용 가요, 용 가요.
감사합니다. 살찐 빠졌어.
쟤 뭐하냐, 저기서? 여기 있다. 자르고, 자르고, 바론. 자르고, 바론. 잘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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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이애나 hi. 깨꿍. 안녕. 일로 뺐고요. 안녕, 다이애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다 올게. 잠깐만, 안 되는데? 자, 도나 힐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전장의 지배자.
어? 자, 끝낼만도 한데? Bottom.
수준 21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봐, 와봐. 얘 존냐 없어.
내가 가렌 생각하면 편하는 선녀다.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억제기, 억제기, 억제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낼만한데?
나이스, 씨발! 개새끼? <laughs> 나이스. 와, 씨발, 이걸 이겨? 와, 진짜 개 레전드다. 이걸 이긴다고? 아, 진짜 됐다.
님 애드벌룬 10개 감.
난 올라가는 게 맞다. 큰일 날 뻔 봤어, 진짜.
축하해 민교씨, 진짜 기도하고 있었어.
좋은 쪽으로 기도하는 거지? 아, 진짜 troller만 없어라, 진짜 제발.
로비님 애드.
아니, 진짜야? 아, 이거 꽁승판인데, 씨발, 상대. 아니, 상대 3AP인데 이거 꽁승판인데 진짜 제발 들어와. 아니, 근데 다시 하기 안 되잖아. 와, 어차피 져서 말하는데 그 실력으로 저격하지 마라. 존나 짜증나, 진짜. 아!
아버님.
끝.